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알아보고 바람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공을 만들어보는 바람으로 오르락 내리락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자, 사, 상자 별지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네모나게 만들어줘서 투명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고정하고 이 아랫부분은 가위집을 이렇게 주어서 우드락 부분에 바깥쪽으로 접어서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으로 접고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기둥을 고정해 주세요. 이와 같은 모양으로 고정한 후에 일자 빨대를 이용해서 지금 구멍이 난 부분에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구멍이 난 부분에 빨대를 관통시켜 꽂아준 후에 지붕 별지를 선 따라서 접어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 주세요. 이쪽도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 주고요. 아까 기둥 별지의 끝부분도 마찬가지로 가위집이 안 들어갔으면 가위집을 한 번씩 이렇게 대어서 바깥쪽으로 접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지게끔 한 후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해서 붙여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정해서 붙여주고 지붕을 덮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집 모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원형 날개별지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접는 선을 따라서 이와 같이 이왕이면 직각이 될 수 있게끔 잘 맞춰서 접어줍니다. 접는 선에 따라서 이렇게 모양을 접어주시고요. 꼬치막대를 이용해 가지고 지금 보시면 먼저 소매를 꽂고 그 다음에 앞부분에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서 올려가지고 날개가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고정한 날개는 집 모형의 빨대 부분에 넣어서 관통시켜 주세요. 이때 빨대가 너무 길면은 차마 꼬치막대가 빠져나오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 지금 보시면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놓고 빨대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다시 한번 빨대를 고정하면 여기 밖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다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꼬치막대에 고무링을 끼워서 움직이지 않게끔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원형 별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원형 별지에 실을 이용해서 여기 실을 붙이세요 라는 이 칸에 실을 하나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 실이 너무 기니까 좀 잘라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한쪽은 스티로폼 공에 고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게 안쪽이 되든 바깥쪽이 되든 상관은 없습니다. 자, 저는 안쪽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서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제가 이 빨대로 바람을 일으켰을 때 과연 여기에 있는 공은 어떻게 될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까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쪽 공이 위로 말려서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선생님, 지금 저는 건들지도 않았는데 바람만 일으켰을 뿐인데 이 바람 에너지가 풍차를 돌리고 풍차의 에너지가 바로 공을 오르락 내리락 움직이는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친구들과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게 해주시고 풍차 모형을 만들어서 공의 위치를 변화를 관찰해 주세요.